성부와.
부르심에 응답하여 저희 교회 공동체 한 가족이 되기 위하여 여기 오신 예비신자분들의 입교 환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예비신자분들은 모두 일어서셔서 뒤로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 교우분들하고 같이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호는 다 같이 반갑습니다로 하고 다 같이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예, 다음은 저희 본당 주임 신부님이신 조영희 아나니나 아나니아 신부님께서 예비자들을 맞이하는 환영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예비 신자 여러분, 오늘 아주 힘든 발걸음들을 하셨는데 이제 시작하셨습니다. 처음 시작이 어렵지. 한두 번 이렇게 이제 성전을 가까이 하게 되면 점점 더 변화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사시면서 여러 어려움 가운데서 이 종교를 가진다는 것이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또 우리 성장을 위해서 얼마나 필요할 것인지 또 아시게 될 것입니다. 육 개월 동안 과정을 거치면서 최소한의 공부를 하시고 점점 여러분 안에서 하느님께 대한 뜨거운 열정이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뜻으로 우리 모든 신자들도 그렇게 기도하실 것입니다. 또 우리 신자분들은 오늘 일이 있어서 못 나오신 분들 계속 인도해 주시고 이번 목요일부터 정식으로 교리를 시작합니다. 그 교리반에 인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발적으로 기꺼운 마음으로 이 성당에 오신 예비 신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목요일 저녁반을 맡아주실 박미숙 어, 사비나 선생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다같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성가대와 함께 성가 오백이십팔 장 일 절을 노래하겠습니다. 가사는 축하합니다 입교를로 바꾸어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예비신자 입교 환영식을 마치겠습니다. 미사 후 예비신자분들과
청소년 축제가 있었는데요. 이 축제에서 최고의 방문 성당 부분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다 해서 청소년 국장 신부님이 특별히 상을 마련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은 청소년 국장 신부가 주는 게 아니고 참가했던 학생들이 어느 본당이 제일 인상적이고 기분이 좋았고 마음에 들었고 사랑스러웠고 이런 것을 종합해서 그들이 뽑은 상이라고 하면서 자기는 이 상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더 순수한 상이 됩니다. 상장 최고의 방문 본당이상, 망경본당 중고등부 학생회. 위 본당은 제이십오 회 반석 청소년 축제에서 성실한 준비로 성당을 순례하는 청소년들에게 기쁨을 선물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일 천주교 마산교구 청소년 국장 박성호 미카엘 신부 대독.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네, 다음은 어, 신부님께서 간단하게 아까 전에 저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지만 네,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네, 장소를 옮기셨으니까 이, 이곳까지 오시는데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잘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정말 잘 오셨습니다. 사실은 이 성당에 어, 발 디디기가 참 힘들는데 참 어, 최상의 선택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일생 살아가면서 정말 좋은 선택을 했다는 것을 추후에 아, 대가고 난 후에는 여러분들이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하여튼 어, 여기 오신 예비신자 여러분들이 어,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그날 영광스러운 그날까지 어, 저도 기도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어, 우리 예비자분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고 인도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김석건입니다. 저를 인도하시는 분은 옆에 계시는 최종원 프란치스코 선생님, 그리고 강진홍 요한 선생님이십니다. 앞으로 두 분의 강의를 받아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두 분이 영혼이 같이 가면 짝이니까 같이 이렇게
예, 반갑습니다. 저는 그 앞에 어, 조금 내려가면 저 앞집에 살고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 온 지가 한 거의 한 이십 년 됐는데 어, 성당에 보니까 한 십육 년 걸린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예.
아, 똑같이 그 예, 해방선언 후이라고 그냥 하면 됩니다. 성함은 그 김인수 씨, 예, 그다음에 형제는 이, 이영수 씨, 예, 예, 그리고 올해 육 학년 팔 반, 육 학년 오 반, 열심히 예.
예, 인도, 인도하신 반엔테 정원 형제님이십니다. 저기 저분은 이름이 참 아름답습니다.
반갑습니다. 류사라입니다. 저는 고고를 따라서 나오게 됐는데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인도자는 유정치 사비나 자매님이십니다.
유정식 사비나입니다. 그 친정 진려입니다. 예, 남동생 하나 있는데 그 중에 큰 딸이죠. 예, 조금 아, 아빠가 좀 이 종교 쪽으로 조금 관심 있는 사람이어서 이름을 아예 놔서 사라라고 지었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어, 다음은 저희 본당에서 일을, 일을 맡고 계시는 분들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이분은 누구시라고 말씀드렸지?
회장님.
네, 본당 회장님이십니다. 자, 본당 부회장님, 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인구 베네딕트 형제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본당의 그 모든 그 일을 도맡아가지고, 구전일 도맡아가 하시는 총무부장님, 홍영태 요아킴 겉으로 보기에는 저분이 제일 나이가 많이 들어요. 어디 가면은 뭐 신부님 같다 이렇게 다 그러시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다음은 신부님께서 우리 예배자분들께 어, 예, 앞으로 그 공부하실 책자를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석근 부인님, 네. 함께하는 책입니다.
이거 목요일마다 가져오신 교재입니다.
네, 한 방에 계신다고 두 분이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따로 따로 보셔야 됩니다. 네. 유사라.
아.
여기 계신 분들은 어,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에, 그 반에 다 배정이 되어 계십니다. 에, 여덟 시 반을 맡으신 어, 선생님 아까 소개해드렸죠. 박미숙 사비나 자매님입니다. 예, 얼굴 기억하시고 어, 교리는 어디서 하는가 하면 어, 이쪽에 지하에서 올라가면 어, 저쪽 편으로 통하는 문이 있습니다. 예, 저쪽 편 오른쪽 편에 보면 교리반이 있으니까 제가 어, 여덟 시까지 와서 안내해 드릴 테니까 목요일 여덟 시까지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좀 긴장 좀 푸시고, 어, 다가 드시고 담소 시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네 분이 오셨나요? 오늘 열 분이 오시기로 되었는데 다른 약속들이 아마 있으셔서 교리반에는 나오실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한 달 정도는 음, 또 신청해서 교리를 같이 받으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 자신들도 주위에 계신 분이 있으면 야, 나 시작하니까 같이 가자 이렇게 해서 같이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 은혜로 내려주신 이 음식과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잘 먹겠습니다.